존경하는 전국 십만 중개사협회 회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이번 십이 대 협회장으로 출마한 분회장 출신, 경기도의회 출신, 기호 사 번 임한수 인사드리겠습니다. 본 후보는 여러분과 같은 중개 업무를 이십 년 하였습니다. 따라서 겸직으로 정치 이십 년 경기도 의회의원 역임과 또 저지난해 이십 대 국회 총선도 공천 출마하였습니다. 근데 왜 경기도의회 의원 또 국회의원 출마 또 차기 국회의원 출마를 한다는 사람이 협회장을 출마하는지 의문이 가실 겁니다. 저는 회장 출마 명예도 아닙니다. 억대 받는 급여 때문도 아닙니다. 이 자리를 비롯해서 즉시 선포합니다만, 저는 만약 회장이 되더라도 본봉 급여는 절대 안 받겠습니다. 그 급여를 지부 지회의 어려운 판금비로 즉시 헌납할 것을 제가 약속 선포합니다. 존경하는 전국 십만 회원 여러분, 역대 회장 선거를 많이 봤을 것입니다. 그 공약, 수많은 수십 개, 수백 개 공약이 공약으로 이루어진 각 후보자들 공약이 거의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. 왜냐? 이루어질 수 없는 공약입니다.
행정부 상대한 공약을 하였으니 그게 이루어지겠습니까? 중개협회, 정관개정, 거래정보망, 또 전자계약서 시스템 이런 것들은 우리 중개사들끼리 협의해서 고칠 수가 있습니다. 하나, 우리 중개사들이 절박한 중개 보수력, 또 중개사 과다 배출 경쟁 악화, 또 수시로 단속받는 비참한 문제는 그냥 일반 협회장이 국토부, 행정부 가봐야 문전박대입니다. 이 문제를 누가 해야 되느냐? 정치 이십 년 의원 등으로 장관, 정관계 수백 명 인맥 시너지가 있고 겸비한 또 내후년에 국회의원 비례 등 가능성 있는 정치적 후보 기호 사 번 이만수 후보래야 여러 회원님들 평생직업, 평생생업 행정적으로 부활할 수 있는 사회입니다. 정치인들은 서로 알면 품앗이가 있습니다. 십만 회원 여러분, 이번 회장을 혁신 변화 있는 중앙정부 접근력 강한 이십 년 정치인 기호 사 번 이만수를 지지해 주시면 여러 중개사님 없어 수준 높은 중개업을 할 수 있도록 헌신하겠습니다. 그 협회장은 몸으로 대책하는 것도 있고 또 뇌와 지혜로 하는 대책도 있습니다. 국토부 가서 머리 띠매고 머리 깎고 그 노동자처럼 대책하는 협회는 잘 되질 않습니다. 바위에 계란치기입니다. 여러분, 협회장 겸직으로 국회에 앉아있다면 중개보수료, 중개과다 배출 문제, 지도단속, 제가 직업이 중개사인데 끝이 아니겠습니까? 바쁘시더라도 일월 팔일 잠깐 시간 내셔서 이것만은 행정부 상대 강한 정신을, 기호 사 협회장으로 바꿔주시면 엄청난 변화가 있을 겁니다. 모두 참여하여 중개협회 그동안 없었던 정치적으로 이끌 수 있도록 지지해 주십시오. 저도 평생 직업을 보호해야 되겠습니다. 가정에 가와 만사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인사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